안녕하세요 여러분, Tole입니다. 이번에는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번에 새로운 유니폼과 함께 초월 각성을 했던 메두사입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메두사의 세팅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특수장비는 분노의 CTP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이 손은 분노한 헐크의 힘 12단계를 맞춰줬고요. 타입 강화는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스킬은 풀강을 다 해줬고요. 우르는 분노 옵션에 맞게 적당선에서 끼워줬습니다. 상세 정보는 분노에 맞게 치명타율과 회피율은 max치에 가깝게 달아줬습니다. 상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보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앞서서 분노 특장을 끼고 있고 공격자의 입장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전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월드보스에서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일단 블랙드워프 60층입니다. 현재 저의 정복 레벨은 65레벨이고요. 스킬 콤보는 3번 협동 스킬, 각성 스킬 순서로 사용을 합니다. 스트라이커는 최대한 방깍과 파워 코스믹 위주로 사용을 했고요. 옆에 아이언맨을 넣는 이유는 사용하는 4번 스킬에 방깍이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저항 능력치가 없어서 그런가 거의 원콤이 나네요. 이번에는 저항이 있는 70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스킬을 3번 협동, 각성 순으로 쓰지만 역시 저항치 때문인지 반피조차까지를 못하네요. 자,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이면 블랙드워프 한 층 정도는 정말 수월하게 잡는 편이죠. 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자, 다음으로는 거대보스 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 리더의 쌍버퍼 슈리랑 테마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스피드 유리에서 분노 루나를 상대로 저 정도면은 엄청 잘 나온 거거든요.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1인 딜러로 써도 될 정도로 괜찮은 정도의 딜링을 보여주네요. 자, 이번에는 새로운 유니폼과 각성으로 떡상의 길을 탄 메두사를 리뷰해봤습니다. 더 좋은 사용처나 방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메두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